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성도령이에요. 뭐 꽃피는 봄인데 여러분들 벚꽃놀이나 꽃놀이 다녀오셨어요? 봄 되니까 마음 싱숭생숭하시죠? 특히 더 싱숭생숭하신 분들이 짝사랑하시는 분들 같아. 그지 여러분? 간절히 혼자서 전전긍긍 속앓이 하면서 한 사람을 갖다가 고백도 못하고 속에 담고 있다는 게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짝사랑 이뤄지는 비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희소식이죠. 희소식이죠. 그러니까 짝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들 한번 이 비방법 해보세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. 이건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비방법이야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제가 비방법 알려드린 거는 최대한 쉽고 하기 편한 거를 말씀드린다고. 그러니까 생각보다 쉬우니까 짝사랑 하시는 분들 뭔들 못 해보겠어요. 해보세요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 준비물이 있습니다. 깨끗한 사발. 깨끗한 사발. 아무 무늬 없는 백색의 사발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요. 내가 짝사랑하는 남자 아니면 짝사랑하는 여자애가 사는 동네 정도는 아실 거 아니에요. 내가 좋아하니까. 그러면 그 사람이 사는 동네 집 근처에 있는 흙을 퍼오시는 거예요. 흙을. 무슨 말인지 알죠? 흙을 퍼오셔갖고 이 두 가지를 준비하셨으면 준비물은 다 끝났습니다. 이 깨끗한 그 사발에다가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의 생년월일을 적습니다. 생일까지 모르면 나이하고 이름만 적으셔도 돼요. 하지만 생년월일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효과는 덜하겠죠, 여러분. 그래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으로 하셔갖고 생년월일 이름을 적으시고요. 이 사발에다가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의 사는 동네에서 퍼온 흙을 담습니다. 담아서 사람 손 안 타는 선반이나 아니면 냉장고 위나 싱크대 위 아니면 사람 안 타는 곳에 선반에다 그거를 놔두시는 거예요. 며칠? 20하루 동안. 20하루 동안 놔두시는 거예요. 쉽죠, 여러분? 여러분들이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비방법인 거예요, 이게. 물론 저희의 힘을 빌리시는 게 더 좋아요. 좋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렇잖아. 무당집 가기 껄끄럽고 뭐 만신집 가서 상담하기 껄끄럽고 뭐 종교적인 문제가 있던 이런 분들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손수 직접. 그러면 이 비방 끝에 내가 짝사랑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도움 되셨어요? 그러니 속앓이 하지 마시고 내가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세요, 여러분. 아시겠죠, 여러분?